안녕하십니까? 우리는 톰스국립연구대학교 사 학년 학생 스미르노바 아나스타시야.
스코보로디나 이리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에 우리는 이화여자대학교에 만든 강좌를 들었습니다.
권미경 교수님의 강의를 통해서 다양한 한국 영화에 대한 지식을 넓혔고 한국 사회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수업에서 얻은 지식을 사용하여 한국 사회에서의 가족 대해 말하고 싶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가족 중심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전통적으로 한국의 가족은 유교적 사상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를 들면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을 큰 덕목으로 여겼습니다. 게다가 전통적인 가부장적 가족제도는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남편과 아내는 서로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아내는 집에서 편안함을 제공하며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을 해결합니다. 가족의 우두머리이자 권위자인 남편은 가정의 가장 중요한 문제들을 해결하지만 집을 꾸미거나 갈등을 해결하는 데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결혼에서 여성의 주된 의무는 아들을 낳는 것이었습니다. 한국 부모들은 딸보다 아들이 태어나는 것을 더 선호했는데 아들이 노부모를 돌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유교의 영향으로 대가족을 이루고 부모, 결혼한 아들, 며느리, 손자, 증손자 등 여러 세대가 같은 지붕 아래 살았습니다.
우리는 영화로 보는 한국 사회 강의를 들었을 때 정이라는 한국인들의 특징에 대해 배웠습니다. 정을 한마디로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우선 정은 관심에서 나오는 따뜻한 마음입니다. 또 오랜 시간 함께 지내면서 생겨난 느낌입니다. 한국인들은 이것을 정을 나눈다 라고 표현합니다.
교수님 덕분에 보았던 집으로라는 영화의 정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영화의 주인공 일곱 살 소년 산우는 엄마와 함께 시골 외할머니 댁에 갔습니다. 도시에서만 자란 산우는 시골 생활이 어렵습니다.
말을 못하시는 외할머니를 모시고 더럽다고 하며 버릇없이 행동했습니다. 할머니의 여간을 캐고 은비녀를 훔쳤습니다. 산우의 못된 장난과 도전에도 외할머니는 계속 산우를 큰 사랑으로 대하셨습니다. 우리는 집으로라는 영화를 재미있게 보았습니다. 줄거리가 좀 슬프지만 충대했습니다. 영화의 시작에서 산우는 할머니의 말을 듣지 않아서 할머니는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사랑은 소년을 점차 변화시켰습니다.
하지만 가족 가치관이 변화함에 따라 새로운 형태의 가족들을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 비혼모 가족, 무자녀 부부 가족, 재혼 가족, 공동체 가족 등이 있습니다. 한국의 현대 가족에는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현재 한국인들은 늦은 나이에 결혼하거나 결혼하지 않고 부모와 한두 명의 자녀로 구성된 소가족을 만들고 부모와 따로 사는 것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많은 젊은 한국인들은 결혼하거나 아이를 키우는 것을 키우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이 현상은 삼포 세대라고 불립니다. 삼포 세대는 연애와 결혼, 아이를 갖는 것을 포기한 세대를 의미합니다. 젊은이들은 주로 연애의 감정과 사랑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서로에 대한 경제적 평가를 합니다. 많은 젊은이들은 사랑, 로맨스, 데이트를 사치로 생각합니다. 최근 한국의 외국인 비율은 거의 매년 증가해 왔습니다. 아직 오 퍼센트는 안 되지만 한국은 점점 다문화 사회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부터 결혼, 취업 등을 위해 한국으로 온 외국인의 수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때부터 다문화라는 말이 한국 사회에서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또 과거의 부모들은 자녀가 한국인과만 결혼하는 것을 선호했다면 요즘은 국제결혼이 특별하지 않습니다. 국제결혼이 많아짐에 따라 국제결혼에 대한 생각도 긍정적으로 바뀌어서 다문화 가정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에서는 가족을 삶의 측면의 최우선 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친족 관계에서 전통은 고대부터 존경받아 왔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결혼과 가족 형성에 대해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한국의 현대 가정은 세계화의 과정에 의해 영향을 받은 전통적인 가족 기반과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어떤 형태로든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내 자식과 내 조상만을 강조하는 혈연 중심주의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가족 형태의 뜻을 이해해야 하고 관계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가족 제도를 인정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다양한 가족 구조를 차별이나 편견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